오늘 주제는 듣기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지는 이야기입니다. 바로 실제로 금지된 과학 기술 TOP 십. 너무 위험하거나 비윤리적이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 공식적으로 금지된 기술들인데요. 이 기술들은 상상만으로도 충격적입니다. 지식의 끝에서 마주한 금기의 경고장. 십이. 인간 복제 기술, 전 세계 금지 생명윤리 문제. 천구백구십육 년 세계 최초의 복제 양돌리가 태어나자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. 과학은 인간 복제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줬지만 윤리적, 사회적 문제가 너무나 컸죠. 인간의 존엄성과 개체성, 생명에 대한 존중이 침해된다는 이유로 현재 대부분의 국가에서 인간 복제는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. 신의 영역을 넘보면 법이 먼저 막아선다. 구 위 생화학 무기 개발, 전 세계 협약 금지, 대량 학살 가능성. 탄저균, 천연두, 사린가스 등 생물이나 화학물질을 이용한 무기는 살상력은 크지만 제어가 거의 불가능해요. 그래서 천구백칠십이 년 생물무기 금지 협약과 천구백구십삼 년 화학무기 금지 협약에 따라 생화학 무기 개발은 국제법으로 금지됐습니다. 일부 국가에서 비밀리에 진행한다는 의혹도 있지만 공개될 경우 국제 제재와 전면전의 빌미가 되죠. 눈에 보이지 않는 죽음은 가장 치명적이다. 팔 위 유전자 편집아기, 일부 국가 금지, 윤리성과 사회적 불평등. 이천십팔 년 중국의 과학자가 에이즈 면역 유전자를 삽입한 쌍둥이 아기를 탄생시켜 전 세계 과학계를 발칵 뒤집었습니다. 이는 인간의 유전자를 수정해 질병을 막겠다는 시도였지만 곧 맞춤형 인간, 우월 유전자 사회로 갈 수 있다는 우려가 터져 나왔죠. 세계 과학계는 이 기술을 금지 기술로 선언 이후 중국 정부는 해당 과학자를 구속하기까지 했습니다. 과학이 신처럼 행동할 때 사회는 무너질 수 있다. 칠 위 방사능 실험, 대규모 환경오염. 천구백사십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과 소련은 무분별하게 방사능을 뿌려가며 실험을 진행했습니다. 그 결과 수십만 명의 피해자와 방사능 오염 지역이 탄생했죠. 이후 국제사회는 인간 대상 방사능 실험과 노출 실험을 전면 금지하고 실험용 원자로도 엄격히 통제하고 있습니다. 지금도 그 후유증은 세대를 넘어 남아 있어요. 눈에 안 보이는 방사능은 죽음보다 끈질기다. 육 위 고폭 압축형 핵융합 실험 일부 금지, 무기 전환 가능성. 태양의 에너지를 지구에서 만드는 핵융합은 꿈의 에너지로 불립니다. 하지만 이 기술이 고폭 압축 방식으로 전개되면 핵폭탄의 원리가 되어버려요. 미국과 러시아는 이 기술을 전략 무기화할 수 있어 군사적 오용 가능성 때문에 국제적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.
연구는 비공식적으로 진행되지만 통제 없이는 언제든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. 미래의 에너지가 내일의 전쟁이 될 수도 있다. 오 위 두뇌 인식 기술, 일부 금지, 사생활 침해 및 통제 우려. 최근 뇌파를 통해 감정이나 생각을 읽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어요. 이 기술은 잠재적으로 생각까지 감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심각한 윤리 문제가 발생합니다. 현재 중국과 일부 국가에서 실제로 감시용 뇌파 장치를 사용하고 있다는 보도도 있었고, 유럽과 미국 일부는 이 기술의 상업적 사용을 금지하고 있어요. 생각까지 읽힌다면 자유란 말은 사라진다. 사 위 안면인식 에이아이 감시 시스템 일부 금지, 감시 사회화 위험. 첨단 기술로 거리를 걸어도 누가 어디에 있는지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는 안면 인식 기술. 하지만 이 기술은 감시 사회로 이어질 수 있어 프랑스, 독일 등 유럽 일부 국가에서는 공공장소 안면 인식 사용을 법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. 누가 나를 지켜보는지도 모르는 사회는 자유민주주의와 충돌하죠. 얼굴을 기억하는 기술이 자유를 지운다. 삼 위 인공감정 에이아이 일부 국가 금지, 조작과 감정 착각 유도. 에이아이가 사람처럼 감정을 느끼고 반응까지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일부 연구소에선 실제로 감정을 흉내내는 에이아이가 등장했지만 이 에이아이가 인간의 감정을 조작하거나 속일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일부 국가는 상용화 금지를 선언했어요. 가짜 감정에 속아 진짜 감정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요. 감정을 가진 기계는 사람의 진짜 마음을 무너뜨린다. 이 위 시간 왜곡 실험, 물리 법칙 붕괴 가능성. 시간을 느리게 혹은 빠르게 흐르게 하는 실험은 상대성 이론을 기반으로 현재도 이론적 가능성이 있어요. 하지만 이 기술이 실제 적용되면 시간의 비대칭성, 물리 법칙의 붕괴까지 이어질 수 있어 극도로 제한되고 있습니다. 일부 입자 가속기 실험에서는 시간 지연 현상이 관측되기도 했죠. 시간을 조작하는 건 현실을 파괴하는 것이다. 일 위 의식 전이 기술, 현재 비공식 금지, 자아의 정의 붕괴. 뇌를 디지털화해 클라우드에 저장하거나 다른 몸으로 의식을 전이하는 기술. 일명 의식 업로드 실험은 가장 금기된 영역이에요. 이 기술이 가능해지면 죽음이 사라지는 대신 인간다움이 사라질 수도 있죠. 현재 일부 연구가 진행 중이지만 국제윤리기구와 과학계는 이 기술은 절대 실현돼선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죽음을 넘어서면 우리는 여전히 인간일까? 오늘 소개한 과학 기술들은 분명 인류의 호기심에서 비롯됐지만 그 끝은 너무나도 위험하고 무서운 영역입니다. 과학이 발전할수록 우리는 윤리와 통제라는 브레이크를 더 단단히 잡아야겠죠.
더 소름 돋는 이야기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 볼까요? 좋아요, 구독 잊지 말고 눌러줘요.